와,
나와 함께 신혼곡을 부르지.
첫 판부터 오랜만에 카서스 탑이네. 아니, 캐넨 서폿이야? 적극적인 놈이네 아주 그냥. 이 판은 라인전은 좀 버렸어. 얘 뭐해? 1AP라서 라인전은 딱 반반만 갈 거야. 반반 가면서. 뭐야, 어디 갔어 얘. 왜 이래 곰탱이? 이상한 짓 하네 계속. 그러면은 근데 근거리 놓쳤네. 미드도 키아나라 이거는 그냥 진짜 막말로 궁 셔틀만 하면 이기겠다. 라인전에서 큰 욕심 부리지 말아보자.
아래쪽이 조금 안 좋네. 다 죽었다 저거. 응? 얘 엘본인 죽였어. 렉사이가 저렇게 땅굴파기랑 점멸을 같이 써서 들어오면은 못 나가죠. 날 잡아도 날 같이 죽이면 무조건 내가 이득이라 저건 잘못 선택한 거야. 이렇게 이득 맞니 이거? 응? 이득 맞아? 죽을라고. 볼베가 나를 너무 무시했어. 1렙부터. 이거는 처형칸 하자. 하지 말까? 아, 이거 내 실수다. 쿨이 금방 안 돌겠지, 스킬이? 눈이 뒤집혔구만 아주 그냥. 응? 방금은 내가 채굴 욕심내다가 한 턴 더 해갖고 그냥 죽는 건데. 뭐 죽었지.
아, 한 발 더 맞췄으면 잡는 건데. 쟤도 그렇고 나도 그렇고 서로 욕심내다가 안 봐도 될 손해를 자꾸 보내. 서로 실수 안 하면은 진짜 힘들 것 같아. 무조건 받아먹어야 될 것 같은데. 또 감안해야 될 점은 내가 지금 룬이 수확룬이라 라인전이 센 게 아니야. 그닥 로아가는 빌드가 아니라서. 뭐냐 얘? 약간 방풀 냄새 겁나 심하게 나는데. 1렙 때부터 다 잡아줘. 옳지. 아, 저 내 궁이 없는 게 진짜 천추의 한이다. 나이스. 게임 터졌다. 레드? 옳지. 라인전은 그냥 강함만 있다고 되는 게 아니거든. 강함을 넘어서 부드러움이 있어야지. 얘는 지금 딱 봐도 되게 뭐야, 잘못 샀어. 자기의 강함을 믿고 이 악물고 게임을 하잖아, 볼베가. 그러니까 나한테 이런 기회가 계속 오는 거야. 한 5년 전에 내가 라인전 저렇게 했는데 아직 멀었다, 저 친구는. 안 좋네. 와, 타워 뒤에 있으니까 못 치는 거 봐, 얘. 아이고 진짜. 아니 이거 모르나? 이거? 대리받은 거야? 되게 못하는데? 정글 가면 우리 탑이 항상 볼베한테 찢기길래 볼베가 얼마나 센가 했는데 딴 사람이 못하는 건가? 아니면은 별로 안 센 건가, 볼베가.
응? 라인전 운영 능력이 너무 떨어진다. 혈 타고 계속 손해만 보잖아. 나 이제 1분만 버티면 돼. 1분만. 나는 할 채굴 다 했고 수학론을 들었을 때는 라인전을 이길 필요가 없어. 1AP란 소리니까 그냥 반반만 가도 되게 세다는 소리거든? 너 또 타워 치니? 이게 뭐 안 좋은 일 있나? 롤베가 요즘 탑 패왕이라길래 좀 쫄았는데 쉽네요. 아 진짜 렉사이가 먹었네. 지금 CS 더블 스코어 나지. 레벨 2렙 차에. 볼붕이가 화가 많이 났구나. 저거 똑같은 궁 들고 있으니까 벽 쪽 피하는 거 봐. 이번 좀 타주자. W가 없어. 터졌죠 게임. 쉽다 쉬워. 상대 정글이 뭐 블랭크였다네. 큰 임팩트는 없었어. 우리 정글이 훨씬 더 잘했다. 아, 뭐 개웃기지 않냐? 타워 위로 숨으니까 못 때리는 거? 저거는 좀 심하다. 근데 저거는 한 다이아 3 정도까지만 통하는 건데. 다시 볼까? 그 장면 너무 압권인데. 이거를 내가 제발 통해줍사 하면서 항상 시도는 하는데 이거 통하는 놈 진짜 오랜만에 본다. 조곤조곤한 목소리랑 깨구락지 소리가 일품이네요. 감사합니다. 제가 키우는 거예요 저거. 여긴가? 여기는 그냥 까불다가 끝까지 맞아 죽은 거고. 나 타콩 아직 안 죽었어. 여기가 아니구나. 여기도 진짜 개웃긴 게 이거 그냥 보내면 되지. 딸피 보고 눈 돌아갔고. 여기구나.
그냥 만피인데 생짜 다이브 치는 거 봐. 한 대, 두 대, 세 대. 그 피가 조금씩 깎이는 건 그 패시브 전기 데미지. 한 대, 두 대. 마지막에 미니언이네. 대단한 친구야 아주 그냥.